어, 오늘 말씀은 너무 잘 아는 말씀입니다. 어, 예수님께서 어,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식사를 하고 계시는데 음, 바리새인들이 찾아왔습니다. 어, 바리새인들도 예수님 앞에 관심이 많았죠. 그런데 그들의 생각에는 어, 자기들을 더 우대해주고 그리고 어, 세리와 죄인들을 어, 적대까지는 안 하지만 하대할 줄 알았는데 오히려 예수님은 좀 반대의 모습을 보였죠. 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적대까지는 하나, 하지 않았으나 특별 대우를 해주진 않았어요. 특대를 해주지 않고 똑같이 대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기존에 어, 자기가 받던 대우하고 너무 다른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이 마음에 안 들고, 그리고 당시에 예수님의 주위에서 식사를 하고 있었던 사람은 어, 소위 말해서 사회적으로 따져봤을 때 욕바가지를 먹고 있었던 사람들이란 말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세리 같은 경우는 오늘날로 우리로 따지자면 친일파 무슨 뭐 옛날에 무슨 예, 세금 걷으러 다니는 뭐 이런 사람이에요. 일본 앞잡이. 얼마나 욕을 바가지로 먹겠어요. 또 뿐만 아니라 어, 일상적으로 그 당시에 죄인이라고 한다면 이건 성적인 문제가 있었던 사람들이거든요. 뭐 그러니까 성을 매개로 먹고 사시는 뭐 이 뭐 창기들 뭐 이런 것들 얘기하는데, 아니 어떻게 저렇게 저런 사람들하고 얘기를 해? 어, 그리고 저런 사람들하고 어떻게 밥을 먹어? 함께 밥을 먹는다는 개념이 우리나라 뭐하고 똑같냐면 그 찌개 문화하고 거의 똑같다고 보면 돼요. 그, 어, 이스라엘에 가면은 걸레빵이라고 있어요. 빵이 이렇게 엄청나게 이제 그 큰데 이게 흐들흐들해갖고 걸레 같아요. 근데 그거를 빵을 찢어요. 찢어서 그 찢은 빵에다가 뭐 고기도 넣고 아니면 어디 뭐 찍어 먹고 뭐 이렇게 먹거든요. 근데 그 빵을 같이 찢어 먹는 거죠. 그럼 같이 찢어 먹는다는 것은 어떤 의미냐면 가족이란 뜻이거든요. 근데 어, 가족이란 뜻은 뭐냐면 그 죄를 공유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야, 저 사람은 무슨 선생이라고 자기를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어떻게 어, 저렇게 죄인들하고 같이 합, 합상을 할 수 있어? 어, 저 사람은 저렇게 개념이 없어? 뭐 이렇게 본단 말입니다. 어, 오늘날도 여러분 어, 이런 일이 일어나면 이상하게 봅니다. 예를 들어서 뭐 제가 어, 이 동네에서 제일 알아주는 어, 소위 말해서 뭐 주먹 건달하고 같이 어, 맛있게 밥을 먹는다던가, 아니면은 뭐 소위 말해서 행실이 안 좋은 여자분들하고 만나서 뭐 커피를 마신다고 쳐봅시다. 그러면 구설수에 오르죠. 아, 목사님이 왜 저래? 뭐 이런 구설수에 오른단 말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지금 구설수에 오르셨어요. 그리고 더 황당하면 구설수에 오르신 정도가 아니라 일부러 스캔들을 만드신 겁니다. 그러면 어, 이런 당시의 사람들의 어, 관점을 잘 알고 있을 것이고, 또 이러한 행동들이 어떠한 어, 응답을 만들어 놓는지도 알고 계셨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의도적으로, 의도적으로 죄인과 세리를 가까이 하고 어, 그들과 함께 음식을 먹는 어, 그들의 형제임을 스스로 자처하는 그 이유가 무엇일까? 거기에 대한 얘기가 바로 오늘 나타나는 이 비유, 어, 잃은 양 한 마리에 대한 비유, 잃어버린 드라크마에 비한 비유, 그리고 여러분 잘 아시는 어, 잃어버린 그 둘째 아들에 대한 비유, 뭐 그 비유가 이, 이어진단 말이죠. 음, 그런데 오늘 나타난 이 비유를 보면 어, 결론적으로 예수님께서 죄인들에 대한 어, 그 마음, 주님이 죄인들에 대한 마음을 우리가 읽을 수 있단 말이에요. 첫 번째, 오늘 이 나온 어, 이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이 죄인들을 향한 생각과 마음이 어떤지를 한번 살펴보죠. 우리 함께 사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아흔아홉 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첫 번째 예수님의 죄인들에 대한 생각은 뭐냐면 잃어버렸다입니다. 잃어버렸다. 어, 지금 양을 잃어버렸죠. 그리고 팔 절에 보니까 드라크마를 잃어버렸습니다. 이 드라크마는 뭐냐면 은전이죠. 은전. 어, 은, 어, 양 백 마리 중에 한 마리. 그러니까 일 퍼센트, 일 퍼센트예요. 일 퍼센트. 그죠? 그리고, 어, 열 드라크마 중에 한 개, 십 퍼센트. 그러니까 여기에서 보면은 잃어버린 영혼들이 소수예요. 그렇죠? 소수인데 그 소수를 찾기 위해서, 어, 주인은 떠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죄인들에 대한 첫 번째 예수님의 생각은 잃어버렸다 해요. 그러면은 무엇으로부터 잃어버렸을까? 어, 어디에서부터 잃어버렸을까? 그러면 이 원래 이 한 드라크마와 그다음에 한 양은 어, 주인의 것이죠. 원래 주인의 것이란 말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주인이라고 말을 한다면 그 비유적으로 따져본다면 이거는 하나님을 뜻하죠. 아버지 하나님의 것이죠. 어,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원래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었죠. 그런데 잃어버렸습니다. 그 잃어버린 이유는 어, 지금 잘 보니까 어, 양의 비유를 보면 도망갔어요. 지살길 따라서 도망가고, 드라크마는 발이 달리질 않았으니까 그냥 어떻게 잃어버렸겠지만, 어, 아들의 비유를 보면 더 정확한데 지가 싫어서 떠났어요. 어, 죄인에 대한 생각의 기본적인 생각은 어, 하나님께서 원래 하나님의 백성으로 여기신 사람들이 어, 스스로의 잘못으로 떠나버린 거죠. 어, 그런데 이 떠나버렸던 이 영, 양, 그리고 이 아들, 그리고 뭐 드라크마는 하나님이 찾지 않으면, 어, 그러니까 주인이 찾지 않으면 다시 돌이킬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을 해보면 어떠냐면, 죄라는 것의 속성은 하나님으로부터 떠나게 만듭니다. 하나님이 죄 때문에 우리를 잃어버리시죠. 그런데 또 죄에 대한 속성은 뭐냐면, 어, 한번 잃어버리고 나서 스스로 다시 되찾을 수가 없어요. 돌아올 수가 없단 말이죠. 지금 그 잃어버린 양 그리고 드라크마, 굉장히 수동적인 개념들이라 주인이 가서 찾으러 가야 그것을 얻어낼 수가 있어요. 어, 잃어버린 둘째 아들도 아, 물론 지 발로 돌아오긴 했으나 아버지가 그 아들을 저기 먼 상거가 먼 어, 곳에서 달려가서 그 아들을 붙잡고 그 아들을 데리고 와야 어, 이 아들이 돌아올 수 있단 말이죠. 어, 우리는 사실 그런 존재들이에요. 어, 죄로 인해서 어, 주님과 떨어지고 그리고 스스로 돌아갈 수 있는 길조차 잃어버린 존재들이 이 땅의 죄인들이란 말입니다. 어, 그래서 어, 죄라는 것의 속성은, 야, 어떻게 사람이 저래? 어떻게 저런 행동을 해? 그게 죄예요, 사실은. 길을 잃어버리고 갈 길을 찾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어, 잃어버린 것들, 죄로 인해서 잃어버린 것들, 이것이 하나님의 죄인을 향한 생각이에요. 자, 그런데 두 번째, 오늘 것을 통해서 어, 나타난 예, 어, 이 예수님 혹은 하나님의 어, 죄인들에 대한 생각은 무엇인가? 예, 우리 함께 어, 칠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아흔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오늘 여기서 또 눈여겨봐야 될 게 뭐냐면, 죄인은 잃어버린 것, 잃어버린 영혼이다 라고 얘기했을 때 두 번째는 어, 예수님께서 모든 죄인을과 함께 기뻐하면서, 야, 아유, 뭐 그게 중요해. 뭐 살다 보면 뭐 바람 날 수도 있고, 뭐 살다 보면 뭐 몸을 팔 수도 있고, 뭐 살다 보면 뭐 그 뭐 저 남의 거 뺏을 수도 있고, 아유 괜찮아, 와 괜찮아, 같이 밥 먹어, 괜찮아, 우리 그냥 다 좋자고 하는 건데 잘해보자, 우리 내가 너무 기뻐. 이게 아니죠. 그 양의 무리에 대한 얘기도 그렇고 드라크마에 대한 무리도 있고, 그리고 어, 어, 잃어버린 아들에 대한 얘기도 있는데, 얘네들의 공통점은 예수님의 관점에서 봤을 때 뭐냐면 잃어버렸으나 돌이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주위에 있었던 죄인들, 세리들의 공통점은 죄로부터 뉘우치고 돌이켰다는 겁니다. 그럼 교회는 어떤 곳이냐? 의인들의 모임이 아니라 정확하게 따지면 죄인들의 모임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말도 맑고 탈도 많은 이유가 어, 세상에 죄라는 죄는 다 저지르고 다녔던 사람들이 모인 거예요. 목사부터 시작해서. 옛날 우리나라에 깡패 목사가 얼마나 많았어요. 예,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예, 깡패 목사님 특성이 조직 관리는 잘하시더라고요. <laughs> 근데 그냥 그런 게 아니에요. 그냥 죄인들의 모임이 아니라 돌이킨 죄인들의 모임이죠. 회개한 죄인들의 모임이에요. 근데 이게, 이게 말이 되는 게요. 회개하지 않고 어떻게 예수님을 가까이 할 수 있겠어요? 그죠? 예수님은 의로운 분이시고 예수님은 은혜로운 분이시고 예수님은 거룩하신 분이신데, 아직도 여전히 내가 그 죄 중에 있으면서 그것을 내가 합리화하면서 말이죠. 그것에 대한 기억을 스스로 지워버리면서 어떻게 그 의, 의와 거룩하신 예수님 앞에 우리가 서겠어요? 우리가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나의 과거를 뉘우치고 돌이켰기 때문이에요. 예수님께서 죄인들을 사랑하시고 그들과 함께 식사를 하신 이유는 삭개오를 보세요. 삭개오야, 이리 내려오라. 내려왔죠. 물론 예수님이 그들을 먼저 부르셔요. 근데 그들이 응답하고 예수님 앞에 돌아왔을 때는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굳이 야, 너 회개해 말하지 않아도 스스로 다 돌이키고 회개하죠. 그걸 예수님이 아시니까 그들을 부르신 거거든요. 그래서 삭개오의 경우는 어떻게 합니까? 내가 남의 돈 뺏은 거 있으면 네 배나 물려주겠습니다. 두 배만 물려줘도 되는데 네 배를 물려준다고 그러죠. 회개한 거죠. 마태도 마찬가지죠. 자기가 셈하던 거를 다 내팽개치고 예수님을 따랐죠. 사마리아 수가성 여인도 마찬가지죠. 그 죄를 뉘우쳤을 때 어떻게 해요? 물덩어리를 놓고 사람들 향해서 나간단 말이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돌이킴이 있는 죄인이 어, 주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죄인들이에요. 어, 여러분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음, 왜냐하면 회개치 않는 영혼들이 교회 안에 혹은 예수님 곁에 있는 것처럼 착각을 할 때가 많이 있거든요. 그러면 제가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회개와 후회의 차이는 뭘까요? 예? 아, 예, 참 물어볼 수도 없고, 네. 인터넷으로. <laughs> 회개와, 그죠? 회개와 후회의 차이는 뭘까요? 우리가 후회는 하잖아요. 아우, 내가 그때 그러지 말았어야 되는데. 아우, 내가 그때 괜히 내 그 말에 속아갖고 말이야. 아우, 그때 내가 괜히 거기에 가갖고 말이야. 후회를 해요. 그렇죠? 회개를 또 하죠. 아우, 내가 잘못했네. 겉으로 볼 땐 되게 비슷합니다. 근데 교회 안에도, 우리 안에 교회도 있을 수 있어요. 후회를 회개처럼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후회와 회개의 차이를 제가 오늘 정확하게 개념 정리를 해드릴게요.
회개에는 자기 자신이 있지만 후회에는 자기 자신이 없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 잘못을 지어놓고는 이런 거예요. 그때 말이야, 아유, 내가 거기만 가지 않았어도, 그 사람만 만나지 않았어도, 내가 그때 그런 상황만 겪지 않았어도. 그러면 이 소리는 뭐냐면 내가 그렇게 죄를 지을 수밖에 없었던 건 이유가 뭐예요? 그 사람을 만났고 그곳에 갔고 그 일을 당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면 그 일을 당하지 않고 그 사람을 만나지 않고 거기에 가지 않았으면 나는 어때요? 죄를 안 졌다는 거예요. 이게 후회예요. 후회는 내가 없어요. 반면에 회개는 뭡니까? 아이고, 내가 그 모양이니 거기에 가서도 그, 그 짓을 했지. 내가 이 그때 그 모양이었으니 내가 어, 그 상황 속에서 내가 그렇게 된 거지. 모든 상황에 내가 있습니다. 나의 죄를 보는 거죠. 그래서 모든 문제의 원인이 내게 있다는 걸 깨달아요. 그래서 내가 얼마나 어, 엉망인 존재고 내가 얼마나 어, 비참한 존재인지를 깨달아서 그러지 않아야겠다는 확실한 결단이 있죠. 하지만 후회는 어떻습니까? 내가 없으니까 결단이 필요 없어요. 또 그런 상황만 안 마주치면 된다고 생각을 한단 말입니다. 후회하고 회개는 전혀 다릅니다. 회개에는 열매가 있지만 후회는 열매가 없어요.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 회개는 자기가 변하니까 자기 안에 변화의 열매가 있어요. 후회는 자기가 변화가 없으니까 아무것도 달라진 게 없어요. 같은 실수를 왜 반복을 하는지 아세요? 후회하고 살기 때문에 그래요. 그 후회를 그 상황 때문이라고 말하면서 지나시는 분도 있지만, 제가 이런 분 저런 분 만나보면요, 사돈의 팔촌에 팔촌에 뭐 우리 엄마의 할머니, 할아버지, 조상 탓, 누구 탓, 누구 탓, 죄는 지가 짓는 겁니다. 그렇죠? 삭개오는 할 말이 없었겠어요? 어? 뭐 마태는 할 말이 없었겠어요? 말을 합니까? 자기 죄를 고하죠. 어, 지금 주님께서 기뻐하신 이유가 뭐냐면 잃어버린 그 양을 찾았기 때문에도 기뻐하시지만, 그 찾았다는 의미는 오늘 칠 절에 정확하게 나오는 것처럼 죄인 한 사람이 뭐를 해요? 회개를 해서 기뻐하신 거예요. 회개, 회개. 그러니까 예. 아유, 이걸 얘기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 제가 아는 그 교회의 한 목사님이 그 얼마 전에 그 교인들한테 그 고개를 숙였어요. 그 이유가 뭐냐? 설교를 뺏겼어요. 한두 편이 아니라 그냥 쫙 뺏겼어요. 그냥 토시 하나도 안 바꾸고 그냥 다 뺏겼어요. 여러분, 제가 제 자랑을 좀 하자면 제가 설교를 잘하는 사람은 아니지만 열심히 하는 사람입니다. 저는. 왜냐하면 능력이 안 되니까 밤새서 준비해요. <laughs> 저는 설교, 주일 설교 같은 건 정말 한 이틀 밤을 새요. 어, 그래도 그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제 한계죠. 어, 근데 솔직히 마음속에선 편하게 하고 싶은 생각이 있죠. 그 짐을 지기 싫은 마음이 있죠. 어, 그럴 때 이제 유혹이 옵니다. 어떤 유혹이 와요? 그, 어떻게 제 메일을 알고 아마 그 노회에서 그거 수첩 보고 아는 것 같은데, 아, 설교를 사시라고 한 달에 삼십만 원, 뭐 몇 편, 뭐 이렇게. 이제 그거 한번 꽤, 게임, 꼬임에 빠지면, 어, 거기서 못 헤어나오시다가 나중에는 편하잖아요. 거기 빠지신 분이 많아요. 목사님 중에 되게 많아요. 그런데 그럴 수 있다 쳐봐요. 사람이 연약하니까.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어, 그분의 변명이었어요. 어, 어찌어찌 하다 보니 내가 잘 모르고, 저는 글렀다고 봐요. 다윗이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 하나님, 제가 어찌어찌 하다가 옥상에 올라갔다가 죄를 졌습니다. 이랬나요? 제가 하필이면 그때 목욕하는 걸 봐갖고 죄를 졌습니다. 이렇게 얘기했나요? 제가 출생부터 엉망이었습니다. 라고 얘기해요. 회개의 열매는 태도가 달라요. 그래서 주님이 기뻐하실 수밖에 없는 태도. 반면에 바리새인들은 지잘난 맛에 하나님 앞에 돌이키기는커녕 자기의 행위를 쌓으면서 살았거든요. 주님 보시기엔 그 사람들은 가망이 없어 보였던 거죠. 그래서 잃어버렸지만 돌이킨 영혼을 주님은 어, 가까이 하셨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어, 오늘 마지막으로 이 회개를 가르쳐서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우리 함께 육 절을 읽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육 절입니다. 시작! 집에 와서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어, 주님의 가장 큰 기쁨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잃어버렸어요? 돌이켰어요? 어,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십니다. 어, 특별히 여기 보니까 이 구 절에 보면 드라크마 하나 때문에 어, 사람들을 모으고 파티를 합니다. 파티 비용이 은전 하나보다 훨씬 더 돈이 더 돼요. 그런데 그거를 찾아서 뭐 물론 이제 어떤 그 해설가들은 이게 열 드라크마가 이게 결혼 지참금인데 지참금을 하나 찾아갖고 이게 기뻐한 거다 얘기했지만 뭐 정확한 근거는 없어요. 그럴 거다라고 생각하는 거지. 근데 중요한 거는 하나님이 돌이킨 영혼에 대한 그 가치가 너무 기뻐서 천국의 잔치를 할 수준의 가치라는 거예요. 영혼을 한 명 얻었을 때의 그 기쁨이라는 거죠. 그렇다면은 우리가 어, 한 교회로서 지향해야 될 가장 큰 어, 이 방향, 세상을 향한 방향을 우리가 분명히 찾게 돼요. 교회는 무엇을 지향해야 되냐? 잃어버린 영혼을 되찾는데, 잃어버린 영혼을 돌이키도록, 잃어버린 영혼이 다시 주의 백성이 되도록 인도하는 통로가 교회입니다. 이 사람 저런 사람 어중이 떠중이 뭐 받아서 교회를 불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한 영혼이 예수 만나 돌아올 수 있도록 만드는 게 진짜 교회예요. 어, 제가 좀 회개를 하겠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 와서 말은 처음에 그렇게 했는데 어, 초반에는 솔직히 그냥 이래저래 다 끌어모아서 사람들만 많아졌으면 좋아, 좋겠다는 생각이 마음속에 적잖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예, 나쁜 생각이에요. 잘못하면 교회를 망칠 수 있어요. 교회가 아니라 무슨 왕국 만들 수 있거든요. 어, 하나님께서 저를 굉장히 사랑하셔서 그런 꿈을 아예 다 깨부셨습니다. <laughs> 제가 얼마나 예, 모자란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를 주님이 깨닫게 해주셨어요. 목회는 그게 아니라는 거를.
한 영혼이 돌아오는 거예요. 목회는. 교회는 그런 것이에요. 한 영혼이 돌아오는 거. 말씀을 마칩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형제자매 여러분, 어, 주님 안에서 잃어버린 영혼의 가치, 돌이킴의 가치, 그리고 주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그 가치를 깨닫고 오늘 하루를 주님과 함께 기쁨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형제 자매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